안녕하세요. 건강과 생활 정보를 쉽게 풀어드리는 수만이의 꿀정보창고입니다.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고 나오는 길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소변색이 좀 이상한데? 냄새가 왜 이렇지? 사실 소변은 우리가 가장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건강의 신호등입니다. 매일 보는 것이지만 생각보다 많은 정보가 담겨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어느 날은 소변색이 맑고 투명해서 아, 오늘 물을 많이 마셨구나 생각하게 되고, 다른 날은 진하고 탁해서 몸이 좀 피곤한가 싶을 때도 있죠. 이처럼 소변의 색, 냄새, 거품, 횟수 하나하나가 몸이 우리에게 보내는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연한 노란색의 소변은 아주 정상이에요. 몸속 수분이 적당하고 대사작용도 원활하다는 뜻이죠. 이럴 땐 그냥 안심하셔도 됩니다. 그런데 만약 소변색이 진한 노란색을 넘어서 주황빛을 띠기 시작하면요. 그건 수분 부족일 수 있어요. 물을 너무 적게 마셨거나 체내 열이 많이 올라갔을 때 나타납니다. 하지만 이게 계속된다면 간에 무리가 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죠. 또 한 가지. 혹시 소변에서 거품이 자주 생기는 경우 경험해 보신 적 있나요? 이건 단순히 세게 눌러서 생긴 거품일 수도 있지만 단백뇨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. 즉, 우리 몸에 중요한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건데요. 이건 콩팥 기능이 약해졌을 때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입니다. 그리고 가장 깜짝 놀라게 되는 경우 소변이 붉은색을 띨 때가 아닐까 싶어요. 피가 섞인 것 같아 당황스럽기도 하고 무서워지기도 하죠. 물론 간혹 음식이나 약물 때문에 생기는 색 변화일 수도 있지만 이건 무조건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. 신장, 방광, 전립선 등의 이상일 가능성도 있거든요. 그 외에도 자주 소변이 마렵거나 밤에 자다가 화장실 때문에 여러 번 깨는 경우가 있다면 그건 단순한 생활 습관 문제가 아닐 수도 있어요. 당뇨나 전립선 질환 또는 과민성 방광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. 소변은 말이 없지만 하루에도 여러 번 우리 몸 상태를 조용히 알려주고 있습니다. 그저 흘려보내던 그 몇 초가 사실은 건강을 지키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진단 도구일 수 있다는 것. 이제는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작지만 중요한 건강 신호들, 저 수만이가 앞으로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수만이의 꿀정보창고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